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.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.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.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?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구월 미국 고용지표에 대해 살펴봤는데요. 예상보다 강한 미국의 성장 동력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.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, 에스앤피 오백은 이천이십사 년 연초부터 시월까지 몇 퍼센트 상승했을까요? 일 번 약 십삼 퍼센트, 이 번 약 십팔 퍼센트, 삼 번 약 이십이 퍼센트, 사 번 약 이십육 퍼센트. 정답은 삼 번 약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에스앤피 오백은 올해 큰 폭으로 상승하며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. 기업 실적 개선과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세를 견인했어요. 자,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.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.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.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